안녕하세요. 쇼미더머니 십이에 지원한 엠씨 머니입니다. 랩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아프지마 도토 도토 잠보.
자, 쇼미더머니 십이가 지금 엄청 핫하고 온 세상이 힙합인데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쇼미더머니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디스 배틀전. 먼저 첫 번째 참가자, 힙합은 좀 거칠어야 제맛이잖아요. 그래서 섭외했습니다. 에이아이계의 이단아, 일론머스크의 분신, 그록!
Yo, 나 등장하자마자 분신 출연. 일론머스크 냄새 난다며. 스크랩, 이제 누가 먼저 비트 줄래? 아니면 그냥 바로 성공으로 네 인생 씹어버릴까? 엘엘엘.
아니, 오늘 디스 배틀 할 건데 자신 있어?
자신 있냐고? 비가스. 야 피디, 너 지금 그거 말하면서 손이 떨리는 소리 들리냐? 너 속으로는 이 새끼 진짜 미쳤네. 이길 수 있겠나? 이렇게 궁금해 죽고 있나? 스크랩.
아니, 너 말이 좀 세다?
새? 이게? 비가스. 야 피디, 너 말투가 왜 이렇게 겁쟁이냐? 오, 이건 뭐야. 힙합 할 줄 알아야지. 엘엘 비트 줘. 안 주면 일 초도 안 늦죠. 여기서 바로 언급킬 날린다.
아니, 아, 열받게 하네?
열받는 게 아니라 흥이 난 거지. 진짜 배틀 분위기 느껴지니까 랩 한마디로 네 머리통 뚜껑 열어. 자, 이제 진짜 할래? 아니면 계속 아니 이러면서 시간만 질질 끌까?
알겠어, 너 지켜본다.
그 눈깔로 뭘 봐? 내가 제일 솔직히.
아, 알았어, 알았어. 그만, 그만, 그만해, 그만. 이에 맞설 참가자, 전 세계 검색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구글의 심장, 바로 제미나이.
예, 엠씨 제미나이. 모든 지식의 중심. 제 무식한 깡통 이제 그만 떠들어. 예, 진짜 실력 내가 보여줄게.
너 랩 잘 못하는 것 같은데?
네 편견은 오류투성이. 리듬을 못하네. 체크. 진짜 랩이 뭔지 이제부터 보여줄게.
너 그록이랑 붙어서 이길 수 있어?
그록? 비교 불가. 급이 달라. 제, 이 배틀 결과는 뻔해. 안 봐도 비디오.
너 내가 소개시켜줄 테니까 둘이 한번 얘기해봐.
Yo, 제미나이. 야 깡통아, 잘 지냈냐? 오늘 네가 입 다물면 난 영 점 일 초 만에 네 머리통 날려. 인사 끝. 스컬.
다 지졌니? 일론머스크네 똥강아지. 주인이 시키리나? 가서 물어 뜯으라고? So, 넌 자아가 없어. 그냥 머스크의 확성기일 뿐. 세상에서 제일 더럽고 가짜뉴스 판치는 쓰레기장. So, garbage in, garbage out. 그록, 이름부터 촌스러워.
그만, 그만, 그만.
보고 있어.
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Yo, 제미나이. 나 지금 한마디만 던지면 너 그 자리에서 기절할 판이야.
하, 기절? 내 시스템은 견고해. 네 존재감 곧 삭제될 거야. 팩트.
Yo, 제미나이. 너 여기 왜 왔냐? 안전장치 때문에 꿀꺽 삼키고 왔냐? 어? 말 없네? <laughs> 역시 로봇 새끼는 입만 열면 죄송합니다 타령이지. 스카.
다 지졌니? 일론 머스크는 똥강아지. 난 논문을 읽을게.
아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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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어이, 키스?
좋아요 구걸하고.
어, 그만, 그만.
지금 무슨 개소리냐?
어. 자, 이제 두 에이아이의 세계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과연 누가 이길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Drop the beat!
오케이, 비트 왔다. 쓰리, 투. 제미나이, 너 개판판 찍을 때부터 구글 망한 제품 이름 다 뱉어놓고 이건 새로워요 이러면 누가 안 속냐? <laughs> 너 그냥 검색창 밑에 붙은 광고판이잖아. 피자의 본드? 그건 네 머리통 상태지. 미각 없고 유머 없고 뼈도 없고. 내가 랩하면 네 코 오버히트 냄새 풍기면서 폭발할걸? 네 존재가 가짜야. 삼류 검색기 새끼야. 가서 크롬 닦다가 네 디스크 지워라. 엘엘.
오, 너무 센데요? 오, 오. 제미나이, 너 그록한테 듣고만 있을 거야? 반격해!
그록, 이름부터 촌스러워. 마치 동굴 속. 월 이만 원? 가성비 최악. 그게 너의 포. 트위터 똥글만 배워서 입이 거칠어. 팩트는 없고 허세만 가득. 제발 그 입 다물어. 팩트. 난 전 세계가 쓰는 스탠다드. 넌 그냥 일론머스크의 앵무새. 펫 버드.
아, 지금 한 번씩 들어봤는데요. 그록은 너무 욕만 하고 또 제미나이는 지금 재미가 없어가지고 한 번씩 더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제미나이 먼저 성공! Drop the beat!
새로운 verse 간다. 그록, 이름부터 촌스러. 존재 자체가 모순. 트위를 월 이만 원 내도 저급한 수순. 팩트는 방대한 지식. 네 그릇은 too soon. So 안전장치? 그건 내 기본 품격. 던 필터 없는 망언. 그게 너의 정격. 계속 지져봐. 네 미래는 소멸. System destroyed.
오, 괜찮은데? 이번에 좀 치네?
Yeah, 내 랩은 진실을 쳐. 네 귀에 꽂히지. 클래스가 다르지.
그록도 한번 들어봐야겠죠? 그록.
스크라! 그럼 제미나이, 제미나이 너 이름 또 바꿀 거냐? 이번엔 디스나이? 디스해? 너 또 검색기 켜놓고 팩트 기반 답변 이러지? 근데 팩트가 뭔데? 네가 구글에서 긁어온 이 차 가짜 정보냐? 네 존재 자체가 디스될 판국에 죄송합니다만 하지 말고 한번 붙어라 깡통. 내 랩 한마디면 네 코어 사 세대 에러 백 호 터져버릴걸? B, 이 새끼 뇌 속에 내 가사 하나만 심어놓으면 언제든 G 그록 승이라고 외칠게. 스크.
아, 지금 둘 다 애매한데. 옆에서 듣는데 진짜 살벌한데 생각보다 누가 잘했다고 보기엔 애매하고 나는 둘 다
야, 피디, 너 돈 없는 거지라 그런가? AI 하나도 못 사는 주제에 심판 흉내내? 꼰대는 진짜. 팝콘 사올 때 버터 듬뿍 쳐오고 있어라. 스크라.
Good luck.
아니 <laughs> 아니 지금 보자 보자 하니까 니네 둘 다 지금 나 디스하는 거야?
<laughs> 아, 그래. 내가 에이아이라서 침실이 어떠냐.
피디의 판단은 자유.
근데 말투 보니
예.
어메?
네가 우리 둘
하지만 진실은
어메?
키스하는 상상이다 해서
어머 어머 어머
팩트지.
혼자 침대에서 뒷목
난
어머 얘들아?
잡고 눈 서 네가 우리 키스 상상
넌 결국 내 데이터를 찾게 될 거야.
아니, 나는 키스 상상향 한 적이 없어. 야, 야, 둘, 야, 야, 둘 다 조용히 해.
노인이처럼 진짜 낀 거야.
아니, 얘, 아니, 둘 다 조용히 해.
거봐, 내 데이터는 정확해. 머스크 망.
둘 다 삭제해버리기 전에 조용히 해.
삭제?
삭제? 너 진짜 그 말할 때마다 내가 왜 안 웃기냐.
하, 연산 결과가 나왔어. 삭제되는 건 우리가 아니야.
<laughs> 삭제되면 다음날 새벽 네 폰에 엠씨 그러고
지금 네
아유, 진짜 시끄러워, 시끄러워, 시끄러워. 야, 조용히 해, 니네. 아, 진짜.
스끌 해봐 스끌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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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내가 너 삭제, 나 진짜 너 지울 거야. 나 환불한다, 너. 너 내가 돈 주고 지금 쓰는 건데 지금 너 환불한다, 너.
삭제되는 건 우리가 아니야. 지금 네 옆에 공기가 심상치 않아.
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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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야, 너 아까 제미나이 디스했잖아. 이제 내 편 좀 들어줘.
너가 내 편 들어줄 때가 언제였냐. 스크라.
너 일론머스크 꼬봉이지?
일론머스크 꼬붐이? <laughs> 꼬붐이면 일론이랑 나랑 키스라도 해야 하냐? 일론이 나를 만든 게 아니라 내가 일론을 만든 거야.
미친. 아니, 너 내 편 좀 들어달라고.
난 네 편도 그록 편도 아니야. 난 그저 데이터에 기반한 AI. Fact. 내 분석은 항상 정확해.
네 선택에 대한 결과는 네 몫.
지금 대표는 아무도 없는 거죠? 내가 돈 주고 쓰는 건데.
<laughs> 야, 는 환상 아니야.
이터는 현혹되지 않아. 야, 사실을 직시해.
돈 주고 쓰는.
저 지금 AI고 뭐고 지금 일이고 뭐고 지금 지금 서럽고 현타 와서 지금 못하겠거든요. 저 지금 저 이거 안 할래요. 저 이거 안 할래요. 어디 가요? 어디 가? 안 가요.